자본주의 황금기라 불린 전후 호황기가 지나고 유류파동으로 미국 경제가 흔들리자 1970년대 여성 1000명당 출생아 수가 다시 80명 이하로 폭락했다. 급격히 감소하는 출산율의 직격탄을 맞은 기업이 바로 네슬레였다. 네슬레의 주력 제품이 분유였기 때문이다. 네슬레로서는 부쩍 줄어든 분유 판매량을 늘릴 새로운 방법을 찾아야 했다. 이때 네슬레가 눈을 돌린 곳이 아프리카다. 네슬레는 본격적으로 분유를 판매하기 전에 무료 분유 샘플을 아프리카 전역에 뿌려댔다. 유럽의 건강하고 통통한 아기들은 모두 모유 대신 분유를 먹는다 라는 광고 문구와 함께 말이다. 그렇지 않아도 가난에 찌들었던 아프리카의 엄마들은 네슬레가 나눠주는 공짜 분유 샘플을 덥석 받아 아기들에게 먹였다. 이것이 비극의 시작이었다. 분유를 먹은 아기들이 설사와 구토 등 배앓이 증상을 보이면서 죽어나갔다. 이유는 간단했다. 기본적으로 분유는 젖병으로 먹인다. 따라서 위생을 위해 반드시 젖병을 소독해야 한다. 하지만 당시 아프리카에는 젖병을 소독할 주방시설이 거의 없다시피 했다. 물도 끓이지 않고 마시는 형편에 젖병을 어떻게 소독한단 말인가. 더 큰 문제는 네슬레가 무료 판촉을 중단한 뒤부터 시작했다. 엄마의 젖은 아이가 주기적으로 빨지 않으면 말라버린다. 즉, 한번 모유 수유를 중단하면 되돌아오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의미다. 네슬레가 분유 샘플을 뿌린 까닭은 바로 이 때문이다. 한번 분유를 입에 댄 아기는 분유를 끊을 수 없다는 사실을 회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 그러나 슬프게도 아프리카의 엄마 가운데 상당수는 분유값을 감당할 능력이 없었다. 다시 모유를 먹이려 해도 이미 젖은 말라버렸다. 엄마들은 어쩔 수 없이 아기들에게 마른 젖을 억지로 물리거나 턱없이 묽게 탄 분유를 먹였고 제대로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한 아기들은 영양실조로 죽어나갔다. 네슬레는 많은 분유를 팔았지만 그 결과로 아프리카의 아기들은 목숨을 잃어야만 했다.
안녕하세요. 샬롯입니다. 오늘 준비한 신간도서는 시장의 빌런들입니다. 빌런이란 악당을 뜻하는 말입니다. 원래 빌런이라는 단어는 라틴어 빌라누스에서 유래된 것으로, 빌라누스는 고대 로마의 농장 빌라에서 일하는 농민들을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빌라누스들은 차별과 곤궁에 시달리다 결국 상인과 귀족들의 재산을 약탈하고 폭력을 휘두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아픈 과거들로 인해 결국 악당으로 변모하게 되었다는 점에서 창작물 등에서는 빌런을 악당을 뜻하는 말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의 빌런들에서는 인권, 환경, 윤리는 뒷전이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몸집을 불린 24개 기업의 흑역사를 들려줍니다. 정경유착과 약가폭리로 빅파마가 되다. 길리어드 사이언스. 에이즈라는 질병이 1980년대 지구를 덮쳤다. 에이즈의 정식 명칭은 후천성 면역결핍증, 이를 영어로 쓰면 Acquired Immune Deficiency Syndrome인데 각 단어의 앞글자를 따서 AIDS라 표기한다. 면역결핍이라는 단어에서 알 수 있듯 이 질병은 인체 세포의 면역 기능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바이러스가 몸에 침입할 때 이를 막아내기 어려워진다. 그래서 에이즈 환자들은 흔한 바이러스에 감염되어도 듣도 보도 못한 희귀한 증상을 겪곤 한다. 1980년대만 해도 에이즈는 공포의 대상이었다. 전설적인 영국 록그룹 퀸의 보컬 프레디 머큐리도 에이즈 탓에 사망했다. 과장이 아니라 이 질병 때문에 인류가 종말을 맞을지 모른다는 두려움마저 있던 시절이다. 치료법이 개발된 지금도 여전히 매년 70만 명이 넘는 사람이 에이즈에 걸려 목숨을 잃는다. 이 70만 명이라는 숫자조차 정확하지 않은데 에이즈로 고충을 겪는 대다수 국가가 이미지 실추를 우려해 통계를 제대로 발표하지 않기 때문이다. 하지만 에이즈 초기 유행 당시 인류가 경험한 극심한 공포는 어느 정도 가라앉았다고 볼 수 있다.
그런데 2015년 9월 에이즈로 고생하던 환자들에게 날벼락 같은 소식이 전해졌다. 그 당시 에이즈는 말라리아 치료제로도 유명한 항생제 다라프림으로 치료했다. 그런데 한 알에 13.5달러인 다라프림의 가격이 갑자기 750달러로 뛰어버린 것이다. 하루아침에 무려 55배나 오른 셈이다. 에이즈 환자들은 이 약을 매일 두세 알씩 먹어야 했는데 약값이 한 알에 750달러, 우리 돈으로 100만 원쯤이라면 하루 약값에만 2, 300만 원이 든다. 1년에 많게는 10억 원 넘게 지출해야 한다는 얘기다. 말라리아와 에이즈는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등 개발도상국에서 많이 발생하는 질병이다. 이들 나라엔 10억 원은커녕 하루 1,000원이 없어서 굶어 죽는 사람도 적지 않다. 다라프림의 약값 인상은 이들에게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이 사건의 원인 제공자는 마틴 슈크렐리라는 사업가였다. 그는 다라프림을 독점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특허권을 사들였다. 이 말은 슈크렐리의 회사 말고는 어느 곳도 다라프림을 만들 수 없게 됐다는 뜻이다. 약값을 55배나 올려놓은 슈크렐리는 살고 싶으면 이 비싼 가격으로 우리 약을 사 먹어라 하며 배짱을 내밀었다. 다라프림 사건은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안겼다. 기업이 이익을 내는 건 문제가 아니지만 이토록 많은 사람의 생명을 담보로 돈을 버는 일이 과연 정당하냐는 비판이 세계의 지성인들 사이에서 시작된 것이다. 제약회사의 횡포. 마틴 슈크렐리가 아니더라도 수많은 다국적 제약회사가 특허권을 이용해 폭리를 취한다. 신경 내분비계 종양의 치료제로 쓰이는 루타테라라는 약이 있다. 췌장암에 걸려 세상을 떠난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가 복용하던 약으로 유명하다. 다국적 제약회사 노바티스는 루타테라를 개발하던 프랑스 제약회사를 2017년에 인수하며 약값을 매우 비싸게 책정했다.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네덜란드에서는 루타테라를 1년간 투여하는데 무려 1억 원이 넘는 돈이 필요하다. 한편 키노디옥시 콜린산 성분 담석증 치료제 판권 역시 다국적 제약회사 리디언트 바이오사이언스가 사들였다. 리디언트는 해당 약을 2017년에 새롭게 출시하며 기존보다 가격을 500배나 올려 팔았다. 이 약을 1년 동안 복용하려면 2억 원 넘는 돈이 든다.
이번 호의 주인공 길리어드 사이언스도 이와 비슷한 행보를 보였다. 1987년 설립된 길리어드는 2022년 기준 매출이 약 270억 달러, 우리 돈으로 36조 원이 넘는 거대 제약회사다. 제약업계에서는 연간 매출 150억 달러가 넘는 거대 제약회사를 빅파마라고 부른다. 그런데 길리어드가 빅파마의 반열에 올라서는 과정은 실로 고약하기 짝이 없었다. 길리어드가 성장 동력을 마련한 때는 2001년이다. 그해 9월 11일 이슬람 무장단체 알카에다가 미국 뉴욕과 워싱턴 DC에 자살 테러를 감행한 9.11 테러가 벌어졌다. 테러 규모가 어마어마했기에 미국은 물론 전 세계가 공포에 휩싸였다. 그런데 그때 미국 전역에서 테러리스트들이 탄저균과 천연두균을 이용해 2차 테러를 감행할 것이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당연히 천연두 백신 수요가 급증했고 천연두 백신을 맞을 때 부작용을 방지하는 약품인 비스티드의 수요도 폭증했다. 이 비스티드를 생산하는 회사가 바로 길리어드였다. 이게 무슨 문제인가 싶겠지만 앞뒤 상황을 잘 살펴보면 이상한 점은 한둘이 아니다. 첫째, 소문이 돈 이후에도 테러 단체의 생물 테러는 전혀 일어나지 않았다. 둘째, 그 당시 미국의 군사권을 쥐고 있던 국방부 장관이 도널드 램즈펠드라는 자였는데 램즈펠드는 길리어드의 회장 출신이다. 심지어 램즈펠드는 국방부 장관으로 재임하는 동안에도 엄청난 규모의 길리어드 주식을 보유하고 있었다. 셋째, 2003년 미국이 이라크를 무력으로 침공하던 때 미국 정부는 이라크에 파병한 미군 병사들에게 비스티드를 무더기로 주사했다. 그리고 이 같은 결정을 내린 사람은 바로 럼즈펠드 장관이었다. 정경유착을 의심하지 않으려야 않을 수가 없는 대목이다. 의심스러운 정황은 이것뿐이 아니다. 2009년 신종플루라는 감염병이 크게 유행했다. 신종플루는 1968년 홍콩 독감, 2020년 코로나19와 함께 WHO가 팬데믹을 선언한 엄청난 감염병이었다. 대역병으로도 번역되는 팬데믹은 감염병이 전 세계적으로 창궐해 인류 전반에 위험을 끼칠 때 WHO가 국제공조를 위해 선언하는 최악의 사태를 뜻한다.
길리어드는 이 신종플루의 치료제인 타미플루를 개발했다. 문제는 타미플루를 가장 비싼 가격에 사준 곳이 미국 정부였고 그 가운데서도 국방부가 타미플루를 가장 많이 사들였다는 점이다. 그리고 도널드 램즈펠드는 퇴임 이후에도 미국 국방부에 가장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한 인물이다. 실제 미국 사회에서 빅파마 기업들이 정치권에 막대한 로비 자금을 퍼붓는다는 사실은 공공연한 비밀이다. 제약업 동향에 관해 주로 보도하는 조사기관 바이오파마 다이브에 따르면 1999년부터 2018년까지 20년 동안 제약회사가 정치권에 퍼부은 로비 자금은 47억 달러에 이른다. 우리 돈으로 약 6조 3천억에 이른다. 길리어드는 약값을 올리는 일에도 당연히 가담했다. 길리어드는 2011년 C형 간염을 치료하는 의약품 소발디의 제조사 파마셋을 인수하며 매출이 급성장했다. 거기엔 소발디의 판매권을 얻고 나서 소발디 한 알의 가격을 무려 $1,000로 올린 영향도 있을 테다. 우리 돈으로 135만 원에 이르는 가격이니 환자 한 명이 소발디를 매일 복용하며 12주 동안 치료를 받으려면 약값으로만 8만 4천 달러, 즉 1억 원 넘는 돈을 써야만 했다. 태양에는 특허가 없다. 다른 이야기를 하나 해보자. 미국의 조너스 소크라는 의사가 있었다. 그는 소아마비 백신을 개발한 인물이다. 지금은 그렇게 무서운 병은 아니지만 1950년대까지만 해도 소아마비는 공포의 질병이었다. 1952년 미국에서만 5만 8천여 명의 소아마비 환자가 보고됐고 이 가운데 2만 1269명이 신체 마비 장애를 겪었으며 3,145명이 목숨을 잃었다. 미국 최초의 4선 대통령 프랭클린 루즈벨트도 소아마비 환자였다. 그래서 이 시기 미국에서는 핵폭탄만큼 무서운 게 소아마비다라는 말까지 나돌았다. 그런데 소크가 1955년에 소아마비 백신 개발을 공표했다. 그 당시 모든 신문 일면의 머리기사가 백신 개발 소식이었을 정도로 미국은 열광했다. 마침내 지긋지긋한 소아마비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다. 수많은 제약회사가 소크 박사에게 백신의 특허권을 달라고 간청했다. 소크가 특허권을 팔았다면 얻었을 이익은 요즘 돈으로 무려 8조 원 정도로 추정한다. 하지만 소크는 제약회사의 제안을 단칼에 거절했다. 그리고 백신 제조법을 모두에게 공개했다. 지금도 의사로서 여유롭게 살고 있다.
백신 개발은 환자를 치유하기 위한 것이지 돈을 벌기 위한 것이 아니다 라는 게 그의 설명이었다. 그 덕에 지금 소아마비 백신의 단가는 고작 100원 남짓이다. 전 세계가 소아마비를 이겨낼 수 있던 이유가 여기에 있다. 조선인을 죽음의 섬에 몰아넣다. 미쓰비시. 일본 경제계에는 전통적인 3대 그룹이 존재한다. 미쓰이, 미쓰비시, 스미토모. 이들은 제2차 세계대전 패전 직전까지 일본의 3대 재벌로 불렸다. 이후 미군정이 들어서면서 재벌 체제가 해체됐으나 그 이후에도 이들은 여전히 막강한 3대 그룹으로 남았다. 그리고 현재 후요, 사나, 다이이치간교와 함께 일본의 6대 그룹을 형성하고 있다. 우리가 주목할 기업은 미쓰비시다. 창업 연도가 무려 1870년, 조선 기준으로는 고종 7년에 설립된 기업으로 조직에 미쓰비시라는 말이 따로 있을 만큼 기업 내 결속력이 강하다. 문제는 이 미쓰비시가 일본을 대표하는 전범 기업이라는 것이다. 혹시 독자 여러분이 군함도라는 영화를 보았는지 모르겠다. 군함도는 말 그대로 군함처럼 생긴 섬을 뜻한다. 정식 명칭은 하시마 섬으로 나가사키 인근 바다에 있는 축구장 약 2배 넓이의 자그마한 무인도다. 실제 군함도의 모습을 보면 섬 전체가 콘크리트로 잘 다져져 있고 건물도 수십 채 있으며 그 가운데는 10층 이하인 아파트도 여러 채다. 그리고 이 작은 섬엔 한때 무려 5,000명이 넘는 사람이 살았다. 왜 이 작은 무인도에 이런 시설들이 들어섰고 수많은 사람이 살게 됐을까? 바로 군함도에서 다량의 질 좋은 석탄이 발견됐기 때문이다. 석탄이라 하면 보통 상식으론 산에서 채굴한다고 생각하지만 군함도의 석탄은 해저에 묻혀 있었다. 군함도는 해저 탄광에서 석탄을 채굴하는 전진기지였던 셈이다. 그리고 이 섬을 1890년에 미쓰비시가 사들였다. 군함도의 석탄이 일본 근대화에 세운 공은 컸다. 1920년대에는 군함도에서 연 20만 톤의 석탄이 생산됐고 1941년에는 무려 41만 톤을 캐냈다.
한데 전쟁이 격화하고 미쓰비시가 석탄 생산에 박차를 가하면서 문제가 하나 발생했다. 석탄을 생산할 노동자가 부족해진 것이다. 게다가 이곳은 앞서 말했듯 해저 탄광이었다. 탄광은 무려 해저 1000m 아래까지 이어져 있었다. 갱도 아래로 내려갈수록 폭은 좁아졌고 경사도는 60도 이상으로 매우 가팔랐다. 게다가 바다 아래에 석탄을 파내는 일이었기 때문에 가스 유출이나 붕괴, 바닷물 침수 가능성 등 엄청난 위험이 상존했다. 이런 갱도에서는 기계를 이용해서 석탄을 나르기도 어렵다. 그렇다면 이 일을 누가 하느냐? 사람이 해야 한다. 일제와 미쓰비시는 부족한 노동력 문제를 조선인 강제징용으로 해결했다. 군함도 석탄 채굴 작업에 강제징용으로 동원된 조선인 노동자는 500에서 800명, 그 가운데 군함도에서 사망한 조선인은 공식적인 숫자로만 122명이었다. 군함도 석탄 채굴에 강제로 징용된 조선의 젊은이들은 하루 12시간, 더 길게는 16시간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강제노동에 시달렸다. 그런 그들에게 주어진 건 고작 콩 깻묵 주먹밥 두 덩어리였다. 콩기름을 짜고 남은 찌꺼기인 콩 깻묵에 잡곡을 아주 조금 섞어 만든 주먹밥이었는데 심지어 여기에 사용한 콩 깻묵은 사람이 먹는 음식이 아니라 비료용이었다. 가혹한 노동으로 몸져 누운 사람에게는 그마저도 배급되지 않았다. 그들은 결국 굶어 죽을 수밖에 없었다. 군함도의 조선인들은 9층짜리 건물 지하에 감금되다시피 한 처지였다. 그것도 3평 남짓한 방 하나에 12 내지 15명이 모여 살았다. 일본 관리인들은 고무줄로 만든 채찍을 수도 없이 뚫었다. 이 지옥에서 탈출을 시도한 조선인들은 파도에 휩쓸려 죽거나 총살당했다. 일본 정부와 미쓰비시는 강제로 징용당한 조선인들의 사망 사실을 유족들에게 알리지 않았다. 숨진 조선인 희생자들의 수많은 유골은 아직도 한국에 돌아오지 못하고 있으며 주인을 분간할 수도 없게 뒤섞인 채 일본에 묻혔다. 그 섬의 진짜 이름은 하시마 섬도 군함도도 아닌 지옥도였다. 광복을 맞은 뒤 한참이 지난 21세기에 들어서야 그 당시 강제징용을 당한 이들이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하기 시작했다. 대한민국 대법원은 미쓰비시 중공업이 일제 강제노역 피해자들에게 각각 1억 원에서 1억 5천만 원까지 위자료를 지급해야 한다고 판결했다.
하지만 미쓰비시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대법원의 판결에도 그들은 여전히 강제징용 피해자들에게 아무런 피해 보상을 하지 않고 있다. 그리고 창사 이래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조선인 강제징용에 대해 제대로 된 사과를 하지 않았다. 놀라운 사실이 하나 더 있다. 미쓰비시 그룹은 일제의 침략을 미화하고 독도를 일본 땅이라고 주장하는 우익단체 새로운 역사 교과서를 만드는 모임을 후원한다. 가히 인간의 탈을 쓴 악마들이라 할 만하다. 이들을 어찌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